이 아이들은 게으르지 않습니다. 문제아도 아닙니다. 단지 자신의 에너지 방식과 맞지 않는 시스템 속에서 버티고 있을 뿐입니다. 학교는 모든 아이가 똑같이 행동하길 원하고 가정은 문제없이 잘 지내주길 바랍니다. 하지만 어떤 아이들은 집중력이 다르고 자극을 다르게 받고 세상을 감각하는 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그 차이를 이해해주지 못하면 아이들은 스스로 잘못된 존재라고 느낍니다. 난 왜 이럴까? 왜 나만 힘들까? 그리고 답답함과 불안이 마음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휴먼 디자인은 말합니다. 모든 아이는 자기 고유의 에너지 방식으로 살아갈 때 가장 빛난다고. 조용히 관찰하며 배우는 아이들, 몸을 움직이며 이해하는 아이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아이들, 관계 속에서 성장하는 아이들. 아이들은 고장난 기계가 아닙니다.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도록 안내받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걸 발견하는 순간 답답함은 호기심으로 바뀌고 불안은 방향감으로 바뀝니다. 부적응은 실패가 아닙니다. 새로운 길의 시작입니다. 이 아이들의 속도를, 리듬을, 에너지 방식을 존중해줄 때 아이들은 스스로 빛나는 삶을 선택하게 됩니다.